토론토의 Pizza Pizza 매장은 여러 위반 사항이 적발된 후 보건검사관의 신고를 받았습니다. 천사백삼십이 퀸스트릿 웨스트에 위치한 Pizza Pizza는 십이월 십구일 검사관이 일곱 건의 위반 사항을 발견한 후 조건부 통과 통지를 받았습니다. 이 중 네 건은 중대하고 세 건은 경미합니다. 중요한 위반 사항에는 위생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제때 폐기물을 제거하지 않는 것과 필요에 따라 시설을 청소하지 않는 것이 포함됩니다. 검사관은 또한 필요에 따라 장비 표면을 소독하지 않은 것을 포함하여 세 가지 사소한 위반 사항을 전달했습니다. 위반 사항의 전체 목록은 DineSafe 웹사이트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피자 체인점은 일곱 건의 위반 사항을 적발했지만 보건검사관으로부터 조건부 통과를 받았으며 강조된 문제들을 계속 해결하면서 영업을 계속할 것입니다. 피자 체인이 토론토 조사관에 의해 신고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천백이십사 퀸 스트릿 웨스트에 위치한 또 다른 Pizza Pizza 매장도 올해 초 건강검열관으로부터 조건부 통과를 받았습니다.